이거 정보 유출되면 안 되거든.
이렇게 말 절까봐 걱정. 오늘 축사를 맡게 된 14년지기 친구 이효은. 결혼 축하해. 찍고 있어.
안녕하세요.
지금
지금 저희 윤희 축사 준비하고 있고요. 잘 나온다. 윤희 축사 이제 쓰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근데 죄송하지만 챗GPT 한번 좀 지금 보고 있고요.
저희가 긴급 상황이거든요.
긴급, 이런 긴급도 없어.
이런 긴급도 없어, 진짜.
진짜 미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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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루다가
왜냐면 너무 바빴어. 바빴어. 미안해, 윤희야. 진짜. 우리가 원래 이런 스타일은 아닌 거 알지? 너도 잘.
왜?
나는 사정이 있었어. 나는 솔직히 병철이가 왜 아직도 안 썼는지 이해가 안 가.
아니, 왜냐면 이유가 있었어.
저는 사정이 있었거든요. 저 진짜 바빴거든요.
근데 축사는 금방 쓰니까.
일단은 저희가 챗 GPT한테 아예 맡기겠다는 건 아니고 그냥 도움을 한번 받아보고자 해요. 한번 도움을 한번 받아볼게요. 어머, 좋다 진짜.
한번 읽어볼게. 안녕하세요.
아야, 잠깐만, 잠깐만.
대성.
이거 우리 두 명이 쓸 거라는 것도 얘기해주면 안 돼? 한번 만들어.
우리가 두 명이거든? 2인용 대사로 딱 해도 오!
<laughs>
A, B로 나와.
대박이다.
야, 근데 괜찮다. 이거 일단 눈물 날 것 같아.
내가 영상을 보니까 울어야 재밌더라고. 한 명이 울어야 돼. 근데 나는 진짜 눈물 안 날 것 같거든?
지금 약간 살짝 울컥했어.
진짜? 나는 진짜 눈물 안 나. 저는 눈물이 없으세요.
너 안 날 것 같지? 너 이거
오늘 우리의 주인공. <laughs> 오늘 나 말 못하는데 어떡해? <laughs>
그럼 어떡할래?
너가 우는 역할을 해. 아니, 한 명이 울어야 재밌다니까?
근데 내가 우는 것도 이상해.
재밌지, 오히려. 윤희 어떤 애지?
야, 어떡하냐, 진짜.
어떡하냐.
왜 글쓰기가 어렵냐? 너 그럼 당일날에 그거 해?
우리 당일에 그냥 즉흥적으로 뱉을래?
오늘 축사를 맡게 된 신부 정윤희 양의 15년 지기 친구 이호은 입니다. 먼저 귀한 시간.
저 주차장이 어디였더라? 왼쪽이었나?
수술 좀 아파요. 말씀하시면 수술해드릴 거예요.
야, 아파. 아. 오늘 결혼식 가야 되는데 왕주 먹으러 가게 생겼어. 오늘 병원을 갔다 오는 바람에 아침에 시간을 좀 많이 썼어요. 오늘은 진짜 친한 친구 결혼식이거든요. 축사도 하고 부케도 받고 아주 역할이 많은 오늘 결혼식. 다녀올게요.
티가 안 나, 진짜.
어떻게 나 오늘따라 떨린대? 약간 살짝. 날씨가 생각보다 좋아가지고 그치?
좋은데 추운데 좋아.
어. 원래 입질 안 했거든? 근데 어제 갑자기 나를 칵 물었어.
자, 신부님 보고 박수 한번 다 보시고, 자, 다소곳하게 한번 찍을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
어색하다. 왜 어색해? 같은 유치원 출신이잖아. 맞아. 축하해. 고마워.
안녕하세요. 저희 윤희 고등학교 친구예요.
해볼게.
가위바위보.
안녕하세요. 윤희 고등학교 친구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오늘 이따 윤희 부케 받아요, 저.
아, 그래요? 아, 축하해요.
<laughs> 아니요, 그럴 계획은 없는데 일단 받기로 했어요. 네.
아,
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너가 쓸래? 내가 써줄까?
네 손으로 쓰라고 하니까 미안하네. 남친 애한테.
괜찮아?
괜찮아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살 엄청 빠졌는데?
이래서 그래, 이래서.
아유, 살 엄청 빠졌는데?
아니, 또 그새 빠지셨는데요?
아, 윤희가 부족하대.
예쁘다. 아, 나 떨릴 것 같아. 나 지금 떨려, 벌써.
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
잠깐만요. 이러는 거 아니야?
잠시만요.
목소리 떨리면서. 내가 5분 전에 여기를 오지 않으면 결혼식 delay 돼버린대. 맞아. <laughs> 연습 좀 해야겠어. <clears throat> 나 물 한 잔만 마셔도 될까?
어, 마셔. 나랑 연선이가 신부 신랑이라 생각하고 해봐. 빨리 시작.
안녕하세요. 오늘 축사를 맡게 된
말을 너무 빨리 하지 마. 근데 너무 느리게 해서도 안 돼.
응.
뭐야? 밥 여기서 먹어?
<laughs> 너 밥 먹으러 왔어? <laughs> 네네.
두 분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.
택시 타고 오고 있대요, 한 명이.
아, 그러면 그냥 한 분만 리허설 도와드려도 될 것 같아요.
네, 네.
신랑 신부님이 여기 서 계실 거라 이쪽 바라보시고 말씀하시면 되고, 따로 드릴 거라서 따로 조장 안 하셔도 되고.
네. 아, 안녕하세요.
했어?
리허설 했지, 사람아.
끝났어? 아,
끝났어. 나 진짜 안 울 거거든? 것 같아.
이런 애가 꼭 울어요.
나 근데 약간 울컥이 아니고 말 절까봐 걱정돼.
울컥하지? 이거 정보 유출되면 안 되거든.
이렇게
좀 목소리 깔게. 최병설입니다.
야, 좀 웃어.
<laughs> 왜? 어떡해? 최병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웃기잖아. 안녕하세요. 웃기잖아.
뭐래? 야, 너 진짜 잘해야 돼.
그거 왜 물렸어? 손가락?
고봉이 자는데 건드려가지고.
물었어?
고봉이
신랑 입장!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랑 신부 맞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에게 맹세하는 것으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혼인 서약서 부부되는 이 자리에서 잊지 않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
관객한테 할 때는
2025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축사를 맡게 된 신부 정윤희 양의 14년지기 친구 이호은.
최병설입니다.
먼저 귀한 시간 내어주시어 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. 평소 낯간지러운 말을 못했던 우리 사이에 하지 못했던 그런 말들을 이 자리를 빌려서라도 해볼게.
윤희 안녕. <laughs> 오늘이 네 결혼식이라니 굉장히 뭉클한 마음이 들어.
친구들이랑 다 같이 오빠를 만날 때마다 우리 윤희 너무 귀엽다면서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윤희는 진짜 세상에서 제일 다정한 사람을 만났구나 하고 생각했어요. 앞으로도 윤희에게 지금처럼 늘 다정한 남편이 되어주세요. 우리 윤희 저희의 둘도 없는 소중한 친구니까 잘 부탁드려요.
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그리고 윤희야, 재성 오빠랑 10년 동안 변하지 않고 서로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모습을 지켜본 결과 둘이 정말 행복하게 잘 살 것 같아서 마음이 놓인다. 살다가 기댈 곳이 필요할 때, 그럴 때 언제든 우리한테 연락해야 하는 거 알지? 다시 한번 결혼 너무너무 축하해.
오늘 세상 누구보다 아름다운 두 사람의 앞날을 응원하며 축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결혼 축하해.
결혼 축하해. 잘 살아.
잘 살아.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글거렸지. 말 오글거렸지. 나 말하면서 오글거려가지고.
이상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도 일어나셔서 한 번씩 안아주세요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울러 원활한 사진 촬영을 위하여
잘했더라.
이 와중에 찍는다고?
둘, 마지막입니다. 눈 감지 마시고요. 하나, 둘, 그대로 부케 받으실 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꽃을 받자마자 카메라를 봐줘야지 잘 나와요.
자, 레디. 하나, 둘, 셋.
다시 박수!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식사 맛있게 하시기 바랄게요.
결혼 축하해. 잘 봤더라. 뭐가? 진짜로?
야, 그래도 잘 받는 거야.
아니야. 떨어뜨릴 뻔했어, 첫 번째 거.
또 뜯어가면서 줬던
꽃을 머리끄댕이 잡았어, 거의. 축사할 때.
전혀. 솔직히 조금 너네가 아까 할 때는 오글거렸거든. 근데 나가니까 막상 그런 거 없었어. 나 마지막에 살짝 맺혔어.
여기랑 귀랑 엄청 빨개가지고 그것 때문에 너무 웃겨가지고. 나 이거 어떡해.
소감 영상 찍어. 소감 얘기하기.
호니가
부케 받았어.
잘했어. 잘 봤다.
잘 봤더라?
가져가야지. 반포자이급이잖아, 여기가. 알지? 아니, 그게 아니라 포천에 집에 있을 때 이틀 연속.
작년 8월.